안녕하십니까. 모든 세상의 지킴입니다. 오늘은 스위스에 대해서 토론하겠습니다. 스위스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? <clears throat> 저는 스위스 하면은 시계가 떠오르는데 여러분들은 뭐가 떠오르시나요? 스위스는 시계 말고도 유명한 게 많지만 저는 시계가 항상 떠오르더라고요. 스위스 하면은. 왜 그런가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그럴만도 한 게 스위스가 시계가 다른 거에 비해서 유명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. <clears throat> 스위스 시계는 진짜 고가가 많잖아요. 100만원, 뭐 1000만원, 1억 원까지 하는 것도 있고. 저 같은 경우에는 부자가 아니라서 스위스 시계를 구경해 본 적은 있는데 사서 써보지는 못했어요. 근데 스위스 시계는 진짜 오래 간다 하더라고요. 스위스가 시계 말고는 또 뭐가 유명할까요? 예, 좀 유명한 게 있죠. 금융. 근데 금융은 그래 시계보다는 유명하지 않지만 그래도 유럽에서는 금융도 알아준다 하더라고요. 우리나라도 작은 나라지만 스위스도 작은 나라잖아요. 그런데 스위스인들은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고요. 스위스는 관광지로도 또 유명하죠.
스위스가 알프스를 끼고 있어서 경치도 좋고 아름답고 그래서 유명한데, 스위스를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은데 그런 갈 여력이 못돼서 이때까지 한 번도 못 가봤네요. 여러분들은 스위스를 갔다 오셨나요? 유럽에서 꼭 가봐야 될 나라 그러면 관광지는 스위스인 경우가 많잖아요. 스위스가 알프스 산도 있고 그리고 또 경치도 아름답고 그래가지고, 아참, 그리고 스위스에 왜 산사태도 났었잖아요. 알프스 빙하가 녹으면서 산사태 나가지고 한동안 난리 난 적도 있다 하는데, 진짜 큰 사건이 될 뻔했죠. 왜냐하면 사람들이 모두 대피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죽은 사람은 사망자는 한 명도 없었다 하는데 완전 한 마을이 완전히 막 초토화됐더라고요. 텔레비에서 봤는데. 오늘 또 저 혼자 방송했네요. 다음에는 한두 명이라도 들어와 줬으면 좋겠네요. 그럼 즐거운 주말, 즐거운 하루 되세요. 한 주 즐겁게 보내세요. 이만 마치겠습니다.
월요일 밤 10시에, 10시 반에, 월요일 밤 10시 반에 다시 만나요. 다음 주 월요일 밤 10시 반에 다시 만나요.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